들꽃에게 말을 걸다. 안녕, 안녕. 하양으로 노랑으로, 분홍으로 보라로, 때로는 파랑으로 피어나는 들꽃. 모래알보다 작은 씨앗으로, 어두운 땅 속의 뿌리로, 차가운 바람을 이겨내느라 바닥에 달라붙은 작은 잎으로 겨울을 보내며 한 줌의 흙과 햇볕만으로도 피어날 수 있는 들꽃들아 안녕. 나를 찾는 누구와도 친구가 될 수 있는 들꽃. 알에서 깨어난 애벌레가 허기를 채우고 꿀을 찾는 나비가 날개를 쉬어가고 부지런한 개미가 이리저리 지나가고 뿌리를 간지럽히던 지렁이가 언덕을 쌓아주며 작은 생명들과 더불어 살아갈 줄 아는 들꽃들아 안녕. 꿈을 꿀 수 있는 들꽃. 햇살을 받아 여물어가는 씨앗 속에 꿈을 담아 개미에게 전해주고 바람에게 전해주고 있는 힘껏 던져보내며 내일을 꿈꿀 줄 아는 들꽃들아 안녕. 오늘도 오롯이 나 자신으로 살아가는 들꽃. 아침 햇살에 환하게 미소 짓고 살랑살랑 바람과 함께 춤을 추고 무거운 빗방울은 조심스럽게 바닥에 내려놓는 자신이 존재한다는 걸 온몸으로 느낄 줄 아는 멋진 들꽃들아 안녕. 땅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허리 숙여 눈 맞추는 이에게 자신만의 색깔과 모양으로 친구가 되어주는 사랑스런 들꽃들아 안녕. 냉이, 꽃다지, 광대나물, 제비꽃, 별꽃, 봄맞이, 금낭화. 작은 꽃송이 하나하나에 눈을 맞추고 이름을 부르며 들꽃들아 안녕.